안녕하세요.
포항시 청소년재단의 장민입니다.
효
만나서 반갑습니다. 청소년 참여기구 소개 릴레이 세 번째 청소년 기자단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청소년 기자단 소속 청소년 기자 한 분이 계시는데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년 기자단 송은수라고 합니다.
와. <laughs> 그럼 송은수 기자님, 혹시 청소년 기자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소년 기자단은 현직 기자분들이 보기 어려운 곳들을 청소년의 시각으로 다양한 청소년 관련 정보들을 취재하고 인터뷰하여 청소년들에게 제공하는 청소년 참여 기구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청소년 기자들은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나요?
청소년 관련 정책 및 사업 취재 활동으로 기사를 작성하고 있고 그를 지역 청소년과 시민들에게 정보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청소년 행사와 캠페인 등 다양한 청소년들을 위한 행사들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인터뷰나 취재 활동이 많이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활동을 진행하였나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활동들이 많이 줄어들었긴 했지만 코로나십구가 약해졌을 때 현직 전문 기자님께 기사교육을 받았고 그를 토대로 각자 비대면으로 청소년 관심 분야를 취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혹시 기자단 활동을 하시면서 기자단만의 매력 또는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각자 적성에 맞게 취재를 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것들을 취재하다 보니 자신의 흥미 없거나 관심이 없던 분야를 취재하기도 하는데요. 그를 토대로 자신의 식견이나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좋은 매력인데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청소년 기자단의 올해 향후 계획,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매월 꾸준히 기사를 작성하여 포항시 청소년재단 홈페이지에 올리고, 그리고 이건 이천십구 년에 청소년 기자단이 제작한 소식지 포인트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에도 이를 제작하여 각 학교에 홍보하는 것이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청소년 기자단의 다음 활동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청소년 재단 소속 청소년 참여기구 릴레이 소개 네 번째, 네 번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항시 청소년재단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끝!
포항시 청소년재단.
아, 기자님, 혹시 청소년 참여기구 소개 릴레이 네 번째 어느 기구가 좋을까요?
어, 제가 청소년 재단을 검색해보니까 작년 경상북도 청소년 정책 제안대회 최우수상을 탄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어떨까요?